어, 안녕하세요. Anyway Korean 한국어라면 곤대감이지 아, 제삼십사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대한민국의 서울 어, 날씨는 어, 마이너스 오 도를 기록을 하고 있고 어, 최근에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Anyway Korean 어, 한국어라면 곤대감이지 강의는 어, 지속적으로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 자, 우선은 오늘 제삼십사 강에서는 어, 문장의 구조 중에서 어, 마지막 일곱 번째 주, 어, 문장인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의 그 문장을 갖고 어, 좀 더 한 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 문장의 구조는 이러한 그 패턴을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누구누구는 누, 무엇을 뭐뭐로 안다 또는 누구를 뭐뭐라고 부른다, 이와 같은 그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그 한국의 문장 구조를 이런 패턴으로 되어 있는 것을 어, 익, 예, 익숙해지면은 아마 쉽게 예, 여러분들이 한국어를 활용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더불어서 어, global language인 그 영어와 한국어를 한번 어, 대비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는 것도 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한번 영어를 갖고 어, 이것이 한국어로 어떻게 에, 번역이 되는지 그 중간에 어떤 단계가 필요한 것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지금 영어로 우리가 We know her as a pop singer라고 이렇게 제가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즉 이거는 영어에서 we는 여기서 이게 주어죠. 그 다음에 know는 동사고 her는 목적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as a pop singer는 as는 전치사로서 여기에 지금 뭐냐라고 하면은 어, her를 쓰면 이게 보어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이러한 영어의 어순을 영어의 어순을 우리 한국어로 그대로 이렇게 바꿔 놓은 것은 이게 뭐냐면 we는 여기에는 어, 영어에서는 전치사 아 이게 조사인 주격 조사 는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국어에서는 여기 는이 있어서 요게 소위 얘기하면 이게 주어가 되는 것이죠. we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동사는 그대로 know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영어 어순대로 한국어로 바꾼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고 있다. 뭐를? 그녀를. 그런데 여기서는 her가 she가 her로 이렇게 바뀌었죠. 그런데 여기서 한국어에서는 이 목적격 조사에 를이 들어가서 그녀를이 됩니다. 그 다음에 뭐냐 하면은 as a pop singer를 여기는 뭐뭐로라고 하는 조사가 돼서 대중 가수로 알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말씀은 영어의 어순대로 한국어로 옮겨놓은 것뿐입니다. 우리는 know 알고 있다. her 그녀를 as a pop singer 대중가수로 알고 있다. 이런 것이죠. 그러면은 한국어의 어순대로 바꿔지려고 하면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자, 여기에 우리는이 돼서 요게 뭐냐면 주어가 되겠죠? 는까지가 들어가야 주어가 돼서 영어의 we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영어의 어순, 영어의 순서와 한국어의 순서는 좀 틀리다고 말씀을 드렸죠. 한국어의 동사는 맨 뒤에 나옵니다. 맨 뒤에. 근데 영어는 주어 바로 다음에 이게 동사가 나오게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 입장에서 영어를 하는 잘 아는 학생이 한국어를 배울 때 가장 혼란스러워하는 것은 이러한 어순의 차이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영어의 어순대로 돼 있는 것을 갖고 한국어로 바꾸는 이러한 중간의 단계가 우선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예를 드는 것이죠. 즉 영어를 한국말로 그대로 옮겨낸 겁니다. 한국어로. 그런데 여기에서 특징인 것은 뭐냐면 이와 같이 격조사라고 하는 것이 주격조사, 목적격조사 또는 보어격조사라고 하는 것이 한국어에는 들어간다. 즉 조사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어, 영어에 없는 그 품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어로 말을 만든다고 하면은 helping word라고 할 수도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명사 뒤에 나온다고 해서 first position이라고 또 얘기를 드렸죠. 그런데 영어에서는 여기에는 as와처럼 이게 전치사입니다. 즉 전치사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앞에 나오는 앞에 위치하는 품사가 전치사입니다. 그럼 무엇 앞에 나오느냐라고 하면은 이와 같이 명사 앞에 나온다고 해서 이게 전치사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이거를 저희들 학교 다닐 때는 이거를 전치사 구라고 배웠습니다만은 그렇게 암기할 필요가 없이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나오는 겁니다. 영어에서는. 그런데 한국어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죠? 대중 가수로 이와 같이 보격 조사가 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중간의 단계를 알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한국어 어순대로 여러분들이 바꿔놓는 그런 훈련을 하시면은 어, 한국어와 영어를 갖고 대비하면서 비교하면서 어, 외국어로서의 한국어를 배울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저기 하면은 우리는 누구를 그녀를 여기까지가 지금 목적어가 됐죠. 뭘로? 대중가수로 여기에 시 보 complement 보어가 되고 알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한국어에서 변하지 아니하는 그 이 동사 그거를 뭐라고 그랬냐면은 우리는 어간이라고 했습니다. 어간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간이 또 그 중에서 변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어미라고 부릅니다. 즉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어간과 어미 이 정도의 그 이 단어는 여러분들이 한국어를 배우는 동안에는 좀 어, 명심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즉 어간이라고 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어간이라고 하는 것은 알다는 여기 자 예를 한번 들겠습니다. 자, 요거는 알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이 다는 변한다고 그랬습니다. 알다, 알고 있다, 알으니, 알으면, 알아서 이와 같이 변하는데 이와 같이 변하는 이러한 그거를 어, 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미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알다, 알처럼 이렇게 변하지 아니하는 부분을 어간 단어의 줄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자, 그런다고 하면은 우리는 여기서 뭐를 배워야 되느냐고 하면은 알고 있다 여기서 또 다도 또 어미가 되기 때문에 또 이것도 또한 변할 수 있는 거죠. 알고 있으니까 알고 있으면 알고 있니 알고 있어라 뭐 이와 같이 또 이것도 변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한국어를 여러분들이 배우는 입장에서는 그러한 그 이 어미가 수없이 변할 수 있다. 그거를 잘 활용을 하고 이용을 해야 한국어를 유창하게 에, 재미있게 말을 하고 문장을 만들고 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어, 굉장히 그 이 예문을 몇 가지를 들었습니다.
자, 첫 번째, 나는 저 선배를 멘토라고 부른다. 그러죠? 자, 여기서 나는이 요게 요게 뭐냐면 이게 주어입니다. 나는 저 선배를, 요게 늘이 요 선배까지를 이렇게 해서 요게 목적어가 되죠. 뭐뭐라고, 요게 뭐냐면 멘토가 영어의 단어입니다만은 영어의 한국어에는 그 외래어와 한자어 순수한 한글이 다 혼합되어 있어서 우린 저는 한국어라고 합니다. 이때 멘토는 외래어 영어입니다. 멘토라고 부른다. 그러죠? 자, 그러면은 나는 저 선배를 멘토라고 부른다 할 때 이때 문장의 구조는 S O C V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드리는 말씀은 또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가 품사가 품사가 몇 가지가 있다고 얘기 드렸죠. 자, 요거는 한번 지우고 제가 다시 한번 품사의 관계도를 복습 삼아서 다시 그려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품사에는 한국어 품사에는 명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동사도 있습니다. 또 여기에 형용사도 있죠. 이제 또 부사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물론 그 이외에도 몇 가지 품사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중요한 품사 중에서 이와 같은 네 가지를 대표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명사는 동사를 동사 관계가 돼 있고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고 또 명사와 형용사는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부사는 동사를 수식해주고 또 형용사도 수식을 해줍니다. 이와 같이 이러한 품사 관계도가 있습니다. 이 품사들이 우리 문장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명사는 주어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목적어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보어 역할도 하는 이러한 세 가지의 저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는 부사어도 또 되기 하기도 하죠. 이와 같은 것을 다 결정을 해주는 것은 뭐냐라고 하면은 명사와 관련돼서 이런 것을 결정을 해주는 것은 우리가 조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는 동사와 형용사와 관련돼서 변하는 것은 어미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리고 부사는 여기서 말씀을 우리 한국에서 부사는 여러 가지의 정보를 제공을 해줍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와 같은 많은 정보들을 주는데 한국어에서는 이러한 부사어들, 많은 정보들이 이러한 주어와 지금 서술어라고 합니다만은 여기에 동사, 형용사 사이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에서는 특히 이와 같이 grouping grouping 돼 있는 대로 그 뜻을 이해를 하고 거기서 생겨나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라고 하는 그 정보를 갖고 문장을 이해를 해야 쉽게 파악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죠. 자, 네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동사, 형용사와 같이 활용하는 단어를 저는 서술어라고 이렇게 한국에서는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활용할 때에 변하지 않는 부분. 자, 여기서 변하다는 거죠. 동사. 자, 변하다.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변하다의 부정형, 부정형은 뭐냐면 변하지 않답니다. 변하지 않다. 그래서 변하지 않다라고 하는 동사는 이 부분이나 명사를 수식을 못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변하지 않는, 즉 이러한 관형격, 관형사형 전성어미, 어미로 바뀌어가지고 이 부분을 수식을 해주게 만드는 것이 어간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어, 예, 한국어의 경우에는, 한국어의 경우에는 이 어미의 변화와 나와 조사를 잘 알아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한국어의 그 이 재미, 맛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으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까지는 이와 같은 문장의 구조를 갖고 일곱 번째 문장까지를 다 문형을 갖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끝으로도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와 같은 그 이 grouping하는 문제를 다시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립니다. grouping을 저는 이렇게 세, 네 가지의 부호를 갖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런 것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round grouping으로 되어 있는 건 여기에 격조사가 붙습니다. 조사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러한 그 이 twist group 어 bracket으로 되어 있는 것은 요거는 부사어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고, 그다음에 이와 같이 이 angle bracket으로 되어 있는 것은 이거는 어미를 이런 걸로 부호를 표시를 합니다. 그다음에 이러한 그 square bracket으로 되어 있는 것은 주어 동사의 문장으로 되어 있는 절을 표시를 할 때 이러한 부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품사와 그다음에 그 품사가 문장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를 또 설명을 드리고, 거기에 관련돼서 조사를 이런 부호들, 부사 이렇게 묶어주는 것을 갖고 반복적으로 보고 듣고 저기 하면은 이제는 여러분들도 한국에 쉽게 익숙해지리라고 봐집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저와 같이 함께 경청해 주신 학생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